건강한 다리로 잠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렇게 못할 수도 있었다. 시리얼과 달콤한 우유와 흠없이 잘 익은 복숭아를 먹었다. 그렇게 못할 수도 있었다. 개를 데리고 언덕 위 자작나무 숲으로 산책을 갔다. 오전 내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오후에는 사랑하는 이와 함께 누웠다. 그렇게 못할 수도 있었다. 우리는 은초대가 놓인 식탁에서 함께 저녁을 먹었다. 그렇게 못할 수도 있었다. 벽에 그림이 걸린 방에서 잠을 자고 오늘과 같은 내일을 기약했다. 그러나 나는 안다. 어느 날인가는 그렇게 못하게 되리라는 걸. 아픔이 없이 성장할 수는 없나요? 후회와 눈물 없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걸까요? 사랑하는 존재를 내 삶에서 떠나보내지 않고도 그의 소중함을 가슴 깊이 깨달을 수는 없을까요? 오늘 맞이한 아침이 내일에도 으레 나에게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복되는 일상에 지루해하며 어딘가로 훌쩍 떠나고 싶기만 해요. SNS를 하며 나의 일상을 누군가에게 뽐내고 원하는 만큼의 좋아요를 받아야만이 제대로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인정 중독에서 벗어나 안분지족하며 살고 싶습니다. 허망한 것을 쫓지 않고 인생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삶을 살아가면서 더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할 수는 없는 걸까요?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던 태초의 상태로 돌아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것을 발견하고 싶습니다. 올해 1월 20일 4년을 함께했던 둘째 고양이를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4년 전 겨울 눈이 유난히 많이 내리던 어느 날 길에서 우연히 만난 노란 눈의 고양이는 제 마음을 떠나지 않았고 만난 지 9일 만에 저희 집에 왔습니다. 너무 예뻐서 앵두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 잇몸과 신장이 좋지 않아 늘 여리고 약했지만 첫째 고양이와 뛰어놀기도 하고 제 손길이 닿으면 늘 배를 보여주며 눕기도 했습니다.
떠나기 한 달 전에는 유독 제 무릎 위에 많이 올라와 주었어요. 비록 약했지만 늘 그렇듯 내 옆에 계속 있어줄 거라 생각했기에 갑작스런 이별을 받아들이기가 버거웠습니다. 이 작은 존재가 얼마나 큰 깨달음을 주던지요. 지금 내 옆에 있는 나의 동반자가 너무 소중하여 다가가 꼭 안아주었습니다. 소중한 이가 내일도 모레도 내 옆에 계속 있어줄 거라는 생각은 나의 바람이자 착각일 수 있겠습니다. 매일 조금씩 미니멀 라이프. 한 번뿐인 인생에서 나라는 사람 곁에 와준 소중한 인연을 늘 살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소중한 존재에 내 시선이 머물기 위해서는 삶의 간소화가 필요합니다. 책장에 꽂혀 있으나 읽지는 않는 책. 냉장고 안에 오래도록 있지만 결코 먹지 않는 음식. 옷장에는 자리하고 있으나 그저 거기서 먼지만 켜켜이 쌓이는 옷들. 지금 서랍 하나를 열어서 그 안에 모든 물건을 꺼내보세요. 좋은 물건이지만 사용하지 않는다면 기부하거나 중고 거래를 해요. 언젠가 사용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결코 사용하지 않을 허름한 물건은 내 집에서 내보냅니다. 그렇게 나의 공간을 조금씩 조금씩 정돈하며 가다듬습니다. 더불어 내 마음과 생각도 맑아지고 또렷해집니다. 이제 물건에서 시선을 돌려 사랑하는 나의 가족과 이웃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홀가분하고 단출한 삶을 향해 나아가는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